제 나이 열한 살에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제 아래로는 여동생이 하나 있어요. 전업주부였던 엄마는 그때부터 생계를 책임지셔야 했습니다. 못 먹고 못 입었던 건 아니었지만 여유롭진 않았습니다. 대학 졸업 후 입사 이 년 만에 결혼을 했습니다. 처음부터 시어머니가 좋았습니다. 십 년 전 결혼하고 만 일 년 만에 친정 엄마가 암 선고를 받았습니다. 전 엄마 건강도 걱정이었지만 수술비와 입원비 걱정부터 해야 했습니다. 남편에게 이야기했습니다. 남편은 걱정 말라고 내일 돈을 융통해 볼 터이니 오늘은 푹 자라고 이야기를 해주었죠. 다음날 친정 엄마를 입원시키려 친정에 갔지만 엄마도 선뜻 나서지 못하셨어요. 마무리 지어야 할 일이 몇 개 있으니 사 일 후에 입원하자 하셨습니다. 집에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하염없이 눈물이 났습니다. 그때 시어머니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수지야, 너 울어? 울지 말고 내일 세 시간만 시간을 내다오. 다음날 시어머님과의 약속 장소에 나갔습니다. 시어머님이 무작정 한의원으로 절 데려가셨습니다. 미리 전화 예약을 하셨는지 원장님이 말씀을 하시더군요. 간병을 하셔야 한다고요? 하며 맥을 짚어보시고 몸에 좋은 약 한 재를 지어주셨어요. 그러곤 저를 백화점으로 데려가셨습니다. 솔직히 속으로 좀 답답해했어요. 근데 그게 죄송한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트레이닝복과 간편복 네 벌을 사주셨습니다. 선식도 같이 사주셨어요. 그 다음 함께 집으로 왔습니다. 어머니께서 그제서야 말씀하시기 시작했어요. 환자보다 간병하는 사람이 더 힘들어. 병원에만 있다고 아무렇게나 먹지 말고 아무렇게나 입지 말고 라고 말씀하시면서 봉투를 내미셨습니다. 네가 시집 온 지 얼마나 됐다고 돈이 어디 있겠어. 그리고 이건 죽을 때까지 너랑 나랑 비밀로 하자. 네 남편이 병원비 구해오면 그것도 보탰어. 내 아들이지만 남자들 유치하고 애 같은 구석이 있어서 부부싸움 할 때 꼭 친정에 돈 들어간 거 한 번씩 이야기를 하게 돼 있어. 그러니까 우리 둘이만 알자. 마다했지만 끝끝내 제 손에 꼭 쥐어주셨습니다. 저도 모르게 무릎을 꿇고 시어머님께 기대어 엉엉 울었습니다. 이천만 원이었습니다. 친정엄마는 그 도움으로 수술을 하시고 치료를 받으셨지만 이듬해 봄 엄마는 돌아가셨습니다. 병원에서 오늘이 고비라고 했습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남편에게 전화를 했고 갑자기 시어머님이 생각났습니다. 저도 모르게 울면서 어머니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시어머님은 늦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남편보다 더 빨리 병원에 도착하셨습니다. 엄마는 의식이 없었습니다. 엄마 귀에 대고 말씀을 드렸어요. 엄마, 우리 어머니 오셨어요. 엄마 작년에 엄마 수술비 어머님이 해주셨어요. 엄마 얼굴 하루라도 더 볼 수 있으라고. 엄마는 미동도 없으셨습니다.
당연한 결과였죠. 시어머니께서 지갑에서 주섬주섬 무얼 꺼내서 엄마 손에 쥐어주셨습니다. 우리 결혼사진이었어요. 사부인 저예요. 수지 걱정은 말고 사돈처녀 수민도 걱정 말아요. 수지는 이미 제 딸이고요. 사돈처녀도 제가 혼수 잘해서 시집 보내줄게요. 걱정 마시고 편히 가세요. 그때 거짓말처럼 친정엄마가 의식이 없는 채로 눈물을 내셨습니다. 엄마는 듣고 계신 거였어요. 가족들이 다 왔고 엄마는 두 시간을 넘기지 못한 채 그대로 눈을 감으셨습니다. 망연자실 눈물만 흘리고 있는 날 붙잡고 시어머니께서 함께 울어주셨습니다. 시어머님은 가라시는데도 삼 일 내내 빈소를 함께 지켜주셨습니다. 저흰 친척도 없습니다. 사는 게 벅차서 엄마도 따로 연락 주고받는 친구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엄마의 빈소는 시어머니 덕분에 삼 일 내내 시끄러웠습니다. 빈소가 썰렁하면 가시는 길 외로워. 친정 엄마가 돌아가시고 시어머님은 제 동생을 잘 챙겨주셨습니다. 가족끼리 외식하거나 여행 갈 때 꼭 제 동생을 챙겨주셨습니다. 제 동생이 결혼한다고 했습니다. 동생과 시어머님은 고맙게도 정말 저 이상으로 잘 지내주었습니다. 시어머님이 또다시 저에게 봉투를 내미십니다. 어머님, 남편이랑 따로 수민이 결혼자금 마련해놨어요. 마음만 감사히 받을게요. 도망치듯 돈을 받지 않고 나왔습니다. 버스 정류장에 다다랐을 때 문자가 오더군요. 제 통장으로 삼천만 원이 입금이 되었어요. 그 길로 다시 시어머니께 달려갔습니다. 어머니께 너무 죄송해서 울면서 안 받겠다고 짜증도 부렸습니다. 시어머니께서 함께 우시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수지야, 너 기억 안 나? 친정엄마 돌아가실 때 내가 약속드렸잖아. 혼수해서 시집 잘 보내주겠다고 했잖아. 나 이거 안 하면 나중에 네 엄마를 무슨 낯으로 뵙겠어. 하십니다. 시어머님은 친정엄마에게 혼자 하신 약속을 지켜주셨습니다. 전 그날도 또 엉엉 울었습니다. 시어머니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순둥이 착해 빠져가지고 어디에 쓸꼬. 제일 불쌍한 사람은 도움을 주지도 받을 줄도 모르는 사람이야. 그리고 힘들면 힘들다고 얘기하고 울고 싶을 땐 목 놓아 울어버려. 제부될 사람이 저희 시어머님께 따로 인사드리고 싶다 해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시부모님, 저희 부부, 동생네. 그때 시어머님이 시아버님께 사인을 보냈습니다. 그때 아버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초면에 이런 얘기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사돈처녀 혼주자리 우리가 앉았으면 좋겠는데. 혼주자리엔 사실 우리 부부가 앉으려 했습니다. 다 알고 결혼하는 것이지만 그쪽도 모든 사람에게 다 친정부모 안 계신다고 말씀 안 들었을 텐데 다른 사람들 보는 눈도 있고 그랬습니다. 전 거기까지 생각을 못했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제 동생은 저희 시아버지 손을 잡고 신부 입장을 했습니다. 제 동생 부부, 우리 부부 이상으로 우리 시댁이 잘 해주었습니다. 오늘은 저희 시어머님의 사십구 재였습니다. 가족들과 동생네 부부와 함께 다녀왔습니다. 오는 길에 동생도 저도 많이 울었습니다. 오늘 십 년 전 어머님과 했던 비밀 약속을 남편에게 털어놓았습니다. 그때 병원비 어머님께서 주셨다고 남편과 전 부둥켜 안고 시어머니를 향한 그리움에 엉엉 울어버렸습니다. 전 지금 아들이 둘입니다. 전 지금도 제 생활비를 쪼개서 따로 적금을 들고 있습니다. 제 시어머니께서 저에게 해주셨던 것처럼 저도 나중에 제 며느리들에게 돌려주고 싶습니다. 제 휴대폰 단축번호 일 번은 아직도 저희 시어머니입니다. 항상 저에게 한없는 사랑 베풀어 주신 우리 어머니입니다. 어머님, 우리 어머님, 너무 감사합니다. 어머니 가르침 덕분에 제가 바로 설 수 있었어요. 힘든 시간 잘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어머님, 너무 사랑하고 그립습니다. 어머니께 받은 은혜 제가 많은 사람들에게 베풀고 사랑하고 나누며 살겠습니다. 너무 보고 싶어요. 여러분의 위로 가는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